네, 안녕하십니까. 보험나침반티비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운전자 보험 영상에 이어서 우리가 담보별 특징이라던가 어떠한 경우에 보상을 하는지, 어떠한 경우에 면책 사유가 되는지 이 부분들에 대해 좀 디테일하게 따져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운전자 보험의 역할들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을 하나 우리가 한번 다시 볼 필요가 있겠죠. 어, 대비되는 내용으로는 자동차 보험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사고 났을 때 대인 및 대물에 대한 보상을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남에게 해주는 보상이란 얘기를 많이 합니다. 뭐 내가 차를 타고 가다가 예를 들어 뭐 다른 차를 박았는데 혹은 다른 사람을 이제 쳐가지고 그때 발생할 수 있는 이 차량에 대한 손실 부분을 과실 따져 보상을 하고 치료비를 보상하는 게 자동차 보험이죠. 남을 위한 보상. 그리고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본인을 위한 보상이라 썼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우리가 십이 대 중과실을 어겨서 발생한 사고예요. 그러면 내가 발생할 수 있는 뭐 벌금, 그리고 상대방이 주어야 될 합의금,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적인 부분을 보상하는 게 운전자 보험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 상대방에게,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본인을 위한 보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형사적 책임을 보상받는 거죠. 자, 그러면 운전자 보험이 필요한 경우, 즉 아까 말씀드린 형사적 책임은 어떤 게 있을까? 첫 번째는 사망사고이고요. 두 번째는 뭐 속도를 어겼다거나 아니면 뭐 중앙선 침범했다거나 이런 중과실을, 십이 대 중과실을 어겼을 경우, 그 다음은 뭐 중상해, 사고 났을 때 피해자가 일 급에서 삼 급 사이가 나왔을 등의 중상해가 발생할 경우에 우리가 형사적 책임이 있고 이를 보상하는 게 운전자 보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담보들에 대한 걸 확인해 봐야겠죠. 운전자 보험은 크게 세 가지를 말씀 많이 드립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이거는 회사별로 차이가 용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합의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합의금이 아닌 벌금, 상대방에게 혹은 우리가 물건 파손 시에 내야 될 벌금, 그리고 변호사 선임비, 변호사 썼을 때 발생하는 비용들, 이것들을 우리가 운전자 보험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자, 대인 같은 경우는 사실 합의금과 굉장히 밀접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리고 오늘은 예와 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아까 말씀드린 합의금이죠. 합의금으로 실제 지급한 금액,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뭐 일억이 있고 아니면 뭐 일억 삼천이 있고 합니다. 그러면 그 가입 금액 이내에서 우리가 발생한 합의금 이 일억 이내에서 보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그냥 뭐 천만 원 나왔다, 이런 식으로 보상하는 게 아니라 그 원칙들이 있습니다. 피해자 사망하게 한 경우에 우리가 합의금 담보를 보상받을 수 있고, 십이 대 중과실을 어겼을 때는 자, 일반적으로는 사십이 일 이상의 피해자가 뭐 전치 육 주 이상이 나와야지 그때부터 이 담보가 보상이 됩니다. 사십이 일 미만은 일반적으로 보상이 어려워요. 그런데 최근 뭐 작년이죠. 작년에 민식이법 개정으로 인해서 보험사가 사십 일 이하일 때도 보상해주는 조건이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일 때만 사십 일 미만의 합의금이 지급이 된다. 자, 마지막으로는 상해급수 일, 이 혹은 삼 급일 때 우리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보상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보면 조금 이해가 어려워요. 사망하게 한 경우, 사십 일 이상이 된 경우, 상해급수가 일, 삼 급일 때의 경우, 이렇게 보면 좀 어려운데 이렇게 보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보장해주는 방식이 아까 말씀드렸던 가입금액 이내에서 보상을 하는 거예요. 자, 얘는 가입금액 일억 삼천이라고 보고 가정한 겁니다. 이러한 경우 제일 항 일 호 경우는 우리가 사망했을 때, 사망했을 때는 가입금액 전체를 보상하고, 그리고 그 이하 뭐 백사십 일 이상 시에는 일억, 그리고 칠십 일, 십 주부터 이십 주까지의 전치가 나왔을 경우는 팔천만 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치료 기간이냐에 따라서 보상, 즉 한도가 정해지는 겁니다. 자, 만약에 뭐 십 주가 나왔어요. 그러면 보상 한도 금액이 팔천이 나왔습니다. 근데 합의금이 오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팔천 이내인 오천을 보상하는 거고, 만약에 어, 합의금은 일억인데, 아, 합의금 이제 한도는 일억인데 합의금이 일억 이천 나온 겁니다. 그럼 이천에 대해서는 본인이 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체크사항 제일 중요한 거, 요즘 들어 핵심이죠. 원래 사십이 일 미만일 때는 보상 안 했습니다. 보상 안 했는데 이십 년도 이후에 나온 운전자 보험들은 사십이 일 미만임에도 보상을 해주고 있죠. 어떤 경우에 민식이법, 즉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났을 때에서는 사십 일 미만 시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더불어서 요즘에는 그냥 사십 일 미만일 경우에도 형사합의금을 보상하는 담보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어떠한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한도가 정해진다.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한도는요, 사고의 피해자 각각 보상입니다. 즉 차량이 있습니다. 이 차량이 두 명이 타고 있는데 내 과실로 두 사람이 사망을 한 거예요. 이런 경우는 각 인당 인당으로 최대 일억 삼천씩 각 보상을 하는 거죠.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이제 보상에 대한 건데 무조건 되는 게 아닙니다. 보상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는 이제 보상해주는 경우가 십이 대 중과실을 어겼을 때인데, 자, 십이 대 중과실에는요, 우리가 말하는 뭐 음주운전이 있고 신호위반이 있는데, 자, 음주운전은 보상하지 않습니다. 십이 대 중과실을 하더라도. 그리고 뺑소니도 형사로 보는 게 맞는데 뺑소니와 음주운전은 보상하지 않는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종종 저한테 뺑소니 내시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은 없지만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서 합의금 발생했는데 이거 보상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안 됩니다. 만약 이게 보상이 되면요, 많은 분들이 음주할 거예요. 합의금 보험사 나오니까 당연히 안 되는 부분입니다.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상의 면책 사유 중요합니다. 자, 변호 선임비. 선임비는 당연히 우리가 구속영장에 의해서 구속된 경우 공소제기, 기소되는 경우인데 약식 기소 같은 경우는 원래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근데 약식 기소에서 정식 재판으로 넘어가는 경우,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우리가 변호 선임비를 보상받을 수 있다. 이 세 가지 사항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변-, 자동차 사고가 차 대 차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연쇄 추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무조건 나의 과실인 겁니다. 그럼 나는 이 차와도 합의를 해야 되고 이 차와도 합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소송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고에서 다수의 소송까지 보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도가 높은 게 최악의 상황일 때 되게 유리한 거예요. 뭐 유리하기보다는 중요한 겁니다. 한 차량의 사고라고 하면 사실 기본적인 뭐 천만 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만났던 분께서도 한 칠백 정도 들었어요. 근데 그게 차가 한 대 더 늘면 천사백, 한 대 더 늘면 이천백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도가 높은 이유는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한도를 넘어간 금액에 대해서, 비용에 대해서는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거 당연히 체크할 부분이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운전자 보험이 요즘에는 뭐 사십 일 이하의 뭐 민, 이제 민식이법도 보상을 하고 한도 높고 여러 가지 메리트가 많이 있지만, 과거 운전자 보험 이제 십팔 년도 뭐 십팔 년도 이전 거라던가 혹은 뭐 십칠 년도 이전 거들은요, 우선은 형사 합의금이 굉장히 낮습니다. 한 삼천 혹은 오천 정도 발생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상대방이 사, 사망을 하더라도 합의금 오천이 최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운전자 보험 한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요즘 같은 경우는 메리트가 크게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보상 방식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십팔 년도 삼월 이전일 거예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게 피보험자, 뭐 운전자가 있고 이제 피해자가 있습니다. 피해자가 있고 보험사가 있으면 과거에는요, 내가 피해자한테 보상, 합의랑 벌금 다 이제 벌금 다 지불하고 합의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험사가 우리한테 지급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가지 않더라도 바로 지급을 해줍니다. 이게 십팔 년도 사월 이후 약관이에요. 그래서 요즘 운전자 보험이 보상받기 더 용이하다. 내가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합의금이 발생했는데 현금이 없으면 대출받아야 됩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이 구조가 중요하다. 마지막으로는 자, 형사합의. 일반적으로 골목 돌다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아이가 살짝 친 거예요. 전치 이 주. 그러면 원래 같으면 보상 안 해줍니다. 왜냐면 십이 주 중과실 어기더라도 육 주가 넘어갔어야 돼요. 근데 아이 살짝 치면 이 주밖에 안 나와요. 이 주 혹은 사 주. 그러면 합의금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 민식이법, 어린이 보호구역 혹은 다른 뭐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십이 일 미만에 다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담보들이 이러한 경미한 사고가 형사 넘어갈 때 더 유리하다. 그래서 과거 운전자 보험은 이런 점에서 좀 한계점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 운-, 자동차 보험 안에 운전담보 넣는 거 물어보시는데 마찬가지로 합의금 한도 낮습니다. 삼천에서 이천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그게 우리가 운전자 보험은 내가 A란 자동차, B란 자동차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운전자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얘는 그 운전자 자동차 보험이 가입된 그 차량을 탔을 때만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좀 한계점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운전자 보험 정리를 드릴게요. 운전자 보험의 핵심인 보상, 저는 크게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합의금, 벌금, 변호사 비용. 자, 합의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사망했을 때 혹은 중과실 어겼을 때, 중상해 입혔을 때, 중과실의 경우는 우리가 음주운전과 뺑소니 보상이 안 된다, 이거 기억하시고, 뭐 전치 육 주냐 아니면 십 주냐 아니면 이십 주 이상이냐 여기에 따라서 가입 한도가 정해진다. 그런데 과거 상품 같은 경우는 이 한도가 낮기 때문에 보상적인 문제가 있다. 그리고 과거 상품 같은 경우는 보상 체계가 우리가 다 합의금 벌금 낸 다음에 보험사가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현금이 없으면 우리가 대출받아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 부분과 자동차 보험의 한계점, 이 부분 좀 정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에서 중요한 건 보상입니다. 당연히 약관에 대한 부분, 면책에 대한 부분들 다 우리가 숙지해야지 올바른 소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부분들 지식 전달 잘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올바른 내용도 전달 드리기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